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활 틴즈입니다. 지난주 말씀 제목이 뭐였죠? 저 담대함은 뭐지? 기억에 나는 인물이 있지 않아요? 배씨. 맞아요. 베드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고치고 그 이후 부활의 증인으로 삶을 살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았던 거. 저 담대함은 뭐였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그렇게 변화되었다라고 지난주 말씀을 기억할 겁니다. 친구들, 부활주일은 우리 친구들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부활주일하고 부활절하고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알아요. 그래서 항상 교회에서도 큰 축제 중에 하나가 부활절 그리고 크리스마스, 성탄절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보면 우리 친구들이 막 발표회도 하고 찬양도 하고 뭐 이렇게 친구 초대도 하고 선물도 받고 막 그런 일들이 있죠. 기억나죠? 오늘 전도사님은 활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활! 친구들아, 활! 활하면 생각나는 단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활! 어? 활? 활명수. <laughs> 예, 활명수 혹시 먹어본 친구 있을까요? 예, 언제 먹었어요? 활명수? 소화가 안 됐을 때, 위가 더부룩하고 답답할 때 활명수를 먹어서 전도사님 그래서 활명수의 단어 뜻을 찾아봤거든. 그 뜻이 뭐냐면 생명을 살리는 물이래요. 그래서 정말 소화 안 돼서 죽을 것 같을 때 활명수를 확 먹으면 그 탄산과 함께 속이 쑥 내려가면서 소화가 되는 것을 경험했을 거예요. 또 활하면 또 생각나는 거 있을 거예요. 활. 어? 활주몽? 활주몽? 활주몽은 뭐예요? 우리 친구들 파닥파닥파닥 뛰는 활어회. 회인데 활어회. 활어회는 뭐예요? 살아있는 물고기를 이렇게 회를 떠가지고 먹은 거, 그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죽은 물고기보다 살아있는 물고기 그것이 맛있어서 사람들이 완전히 너무너무 좋아하죠. 그리고 전도사님이 전에 완도라는 곳에 있었는데, 전라남도 완도. 근데 그곳에는 활, 이게 유명했어요. 활? 맞았어. 은호가 맞췄는데 활전복. 전복이 살아있는 것을 활전복. 그러면 전복은 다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죽은 전복도 있어요. 그래서 활은 뭐예요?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처음 시작할 때 부활을 얘기했어요. 부활. 자, 그 활과 이 부활의 부활이 같은 활이네. 부는 뭘까? 평상시에 쓰는 용어인데 부활이라고 하니까 어렵죠. 활은 아까 전에 생명, 살아나는 걸 말한다고 그랬잖아요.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거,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나요? 오늘 친구들의 그 삶 속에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지금 시험 준비하느라고 우리 현장에 있는 6학년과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은 아직 시험에 대한 부담이 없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은 시험 부담이 엄청나요. 지금 시험 기간이 이제 요번 주부터 시작이 되는 친구도 있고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런 삶 속에서 고난과 어려움과 힘듦과 역경, 그런 모든 것들이 항상 행복하고 좋기만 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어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요? 그렇게 어떻게 이겨내요? 친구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오고, 학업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오고, 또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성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오고, 혹은 부모님하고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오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모든 문제와 고난 가운데 우리 친구들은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은호가 대답을 하는데 게임으로 막 이겨내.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푼다 그 말이죠. 아, 그래요. 오늘 예배 후에 소그룹 모임을 하잖아요. 현장에 있는 우리 6학년 친구들, 지금 6학년 학교 생활하면서 뭐가 제일 신나고 재미있는지 학교 생활 중에서 그것을 우리 반모임 때 해주시고요. 그리고 6학년들은 이번이 마지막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쵸? 이제 중학생 되면 어린이라고 할 수도 없고 어린이날 선물 달라고도 못하고 마지막 어린이날을 어떻게 보냈으면 좋겠는지 선생님하고 반모임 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1학년 친구, 초등학교와 비교해서 중학교 때 중학교가 돼서 중학생이 되어서 좋은 점, 또 중학생이 되어서 좀 안 좋은 점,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 또 부정적인 거, 그거를 오늘 반모임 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줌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중2, 중3, 고1 친구들은 좀 이따가 소그룹 모임에서 나의 시험 기간은 언제인지, 중간고사 기간은 언제인지, 선생님 중간고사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인데요. 저는 중간고사 기간보다 그 전 기간이 더 시험 기간이에요 라고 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시험 기간 언제인지 나눠주시고, 그리고 시험을 앞두고 중간고사를 앞두고 어떤 부분이 어렵고 또 힘든지 그거를 선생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제목 기억나요?
활 뭐라고? 틴즈. 전도사님이 활 명수, 활 어해, 활 전복 얘기로 시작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살아있는 틴즈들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제목은 활 틴즈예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해도 돼요. 우리 친구들이 활이 뭐예요? 파닥파닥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죽은 틴즈가 아니라 살아있으나 죽은 것처럼 살아가는 틴즈들이 아니라 살아있는 파닥파닥 숨을 쉬고 살아서 숨쉬고 역동적으로 활동하는 그런 틴즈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과 힘든 게 있을 때 게임으로 이겨내고 아니면 뭐 인터넷 쇼핑으로 이겨내고 아니면 인터넷으로 뭐 비밀 채팅방에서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풀어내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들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틴즈들은 부활 땡땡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오늘 바울도 디모데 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요, 고난을 너무너무 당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부활의 증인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 힘들었지만 이 디모데 후서 2장 11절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부활 신앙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셨잖아요. 그것을 머리로만 생각으로만 믿는 게 아니라 이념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라고 강요해서 그냥 억지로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죽었다 살았던 것처럼 그런 모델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믿는 신앙과 그 믿음이 바로 부활 신앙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활 틴즈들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물빛 틴즈 친구들이 이렇게 현장과 온라인 줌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활 틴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과 고난과 힘듦이 올 때마다 부활 신앙으로 활 틴즈로 살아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틴즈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우리 중학교 2, 3, 고1 친구들이 시험 준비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 힘든 마음 위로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로 그 모든 학업과 중간고사 기간을 잘 버티고 견뎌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6학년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이 이 현장에서 예배드리며 일어서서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을 책임져 주셔서 인간관계 가운데, 학업 가운데, 그 꿈과 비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영이 언제나 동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드리는데 이 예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되게 해주시고 100배 열매 맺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활, 틴즈.